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했고요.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일 번의 중투입니다. 색감이 좋은데 색이 많이 죽어 보이네요. 색감 좋습니다. 황중투. 아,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육질도 단단하고요. 아, 환엽중투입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환엽중투. 아, 이렇게 나와서, 어, 황으로 가는 개체입니다. 색감 좋고, 어, 이렇게 변이 환엽중투입니다. 아, 종자 아주 좋고요. 다만 신화가 조금 밑따랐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올라와서 황으로 가는 개체. 신화가 약간 밑따랐는데 지금 아, 뿌리도 내렸더라고요. 지금 현재 분주를 하셔도 되고 가을에 뿌리 완전히 다 내릴 때 또 분주해서 키우셔도 되고, 아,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황중투. 아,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아, 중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 뭐 하시고요. 아, 촉수도 많고 종자 아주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아, 일 번의 광엽의 황중투입니다. 아, 네 촉에 신한대고요. 십육에서 일 점 영, 삼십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산반 호인데요. 산반 호인데 말봉호 약간 비슷하게 닮았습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완전 후육질이고요. 어, 접혀지지도 않을 정도로 완전 플라스틱 후육질입니다. 아, 변이 너무 좋아요. 무늬도 좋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아, 산반 녹호입니다. 산반호 종자 아주 좋아요. 약간 말봉 스타일입니다. 아, 이번에 산반호 두 촉이고요. 아, 잎 길이가 팔에서 십삼이고요. 아, 잎폭이 영 점 칠, 십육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황산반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위에가 온팍 오가져 가지고요. 아, 조금 잎이 싹수가 있어 보이네요. 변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늘어져서 잎이 얇아 보이죠? 하지만 완전 후육질입니다. 전면으로 황산반 아주 무늬 잘 들어있고요. 기부 쪽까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아, 나름 저렴하게 올렸어요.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도 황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전면 황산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아, 십오만 원 올려다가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황산반 종자 하시고요. 황산반 좋아하시는 게 좋아하시는 분들 종자무로 추천드립니다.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고 둥글둥글합니다. 아, 황산반에서 명품 종자들이 많이 나오죠. 어, 삼 번에 황산반 한쪽에 신화한대입니다. 황산반 무늬가 너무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아, 십에서 영 점 팔, 십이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도 변이 아주 좋아요. 완전 후육질, 배불떼기 후육질입니다. 약간 무늬는 약간 어둡긴 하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변이 단엽변처럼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모촉에도 이렇게 무늬 아주 좋습니다. 약간 모촉을 보면은 어두운 색감이 아니에요. 모촉은 완전히 플라스틱입니다. 아, 신화에도 완전 플라스틱이지만 모촉은 더 플라스틱이에요. 장단엽이라 해도 될 정도로 플라스틱이고요. 아, 이렇게 어둡게 나올 종자가 아닌데 지금, 아, 이분이 키웠던 데가 조금 빛이 많이 부족한 것 같, 같습니다. 이게 모촉 보면 어두운 난초 아닙니다. 밝게 이렇게 잘 들어있죠. 아, 사 번에 아주 예쁜, 아, 호중투입니다. 아, 삼 반 중투식으로 들어있어요. 신화는 이렇게 삼 반 중투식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근데 모쪽 보면은 호예요. 호중투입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아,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 사 번에 삼 반 녹호 두 쪽이 신화한대고요. 신화 빵빵하게 달려 있습니다. 십사에서 영 점 팔, 십사만 원입니다. 아주 좋아요, 종자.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삼홍이고요. 아, 삼홍 꽃이 정말 좋은 삼홍입니다. 아, 홍화의 소호반이죠. 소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어요. 예쁘게. 그리고 신화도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신화는 지금 황색으로 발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신화를 이렇게 잘 받았고요. 정말 멋진 종자 삼홍. 아, 꽃도 좋고 여배로서도 최고인 인기 좋은 삼홍입니다. 아, 소호반의 홍화 삼홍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무늬가 너무너무 아름답죠.
오 번의 삼홍 한쪽에 신화 두 대고요. 십삼에서 영 점 칠, 십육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계백인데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장단엽처럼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아, 꽃이 황산반, 황복륜으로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황복륜이죠. 변이 너무 좋아요. 변이 장단엽성으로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계백 한쪽에 신화 정말 멋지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웅장합니다. 한쪽에 신화 한 대인데 한쪽인데 굉장히 웅장해요. 잎이 굉장히 높습니다. 육 번에 계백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십사에서 일 점 영, 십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이렇게 멋진 환엽에 소심이 확인된 종자입니다. 아, 꽃을 한 번밖에 못 봤대요. 근데 아, 꽃이 달리면 꼭 화통 한번 씌워보라고 하더라고요. 소, 이렇게 예쁜 환엽변의 소심입니다. 소심은 확인된 종자니까 잘 키워서 아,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화통 한번 씌워보시고요. 칠 번의 환엽, 환엽의 소심입니다. 세 촉에 신한대고요. 십에서 영 점 구, 십삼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서반이고요. 예쁜 서반. 색감이 아주 좋고 변도 아주 좋습니다. 아, 팔 번의 예쁜 서반입니다. 아, 한쪽이고요. 아, 십이에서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도 기부 서반이고요. 아, 올라올 때 이렇게 뽀얗게 올라오는 서반입니다. 그리고 기부 쪽으로 서반 무늬 조금씩 남기고 있고요. 아, 꽃반이네요. 서반, 기부 서반. 아주 이것도 종자 굉장히 좋습니다. 촉수도 많고요. 아, 꽃도 한번 보시고, 아, 신화 지금 올라오고 있죠. 뽀얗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구 번에 서반 세 촉의 신화 두 대입니다. 십육에서 영 점 칠, 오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산반 두화입니다. 꽃이 정말 좋죠. 근데 무늬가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산반 중투로 무늬가 다 들어있습니다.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아, 산반두화, 산반이 정말 잘 들어있고요. 어, 옥산 못지않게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산반두화 종자목 하시고요. 이거 무명 산반두화입니다. 십 번에 무명 산반두화입니다. 아, 잎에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한쪽이 신한대고요. 십오에서 영 점 육, 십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일 번의 환엽 중투입니다. 아, 변이 아주 좋고요. 어, 환엽 중투. 아, 색감도 좋은 편입니다. 조금 색이 이렇게 죽어서 나, 근데 색감도 아, 황중투입니다. 극황은 아니래도 황중투, 예쁜 황중투고요. 아, 변이 환엽으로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어, 촉수도 많고요. 네 촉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근데 신화가 조금 밑달렸어요. 아, 구입하신 분이 밑달린 거는 신화에 지금 뿌리가 내려서 분재해서도 따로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분재도 아직 괜찮습니다. 조금 더 있으면 분재하면 안 되고요. 분재해서 너무 밑다른 거는 어, 따로 분리해서 키우시고 톱신 페스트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 톱신 페스트 다 상처 부위에 발라가지고 바짝 말려서 그리고 심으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아직은 그렇게 더위가 많이 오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괜찮고요. 아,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환엽의 중투, 아, 엽성도 아주 좋아요. 육질도 단단하고요. 환엽 중투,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일 번의 중투입니다. 중투, 광엽 중투고요. 광엽의 환엽 중투. 세 촉에, 아, 네 촉에 신화한대네요. 네 촉에 신화한대인데 제가 세 촉으로 적었습니다. 네 촉에 신화한대. 아, 이 폭이 일 점 영, 삼십만 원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산반 호인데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산반 호. 꼭 말봉 산반 닮은 것 같아요. 말봉 녹호 닮은 것 같습니다. 변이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아, 산반 호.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신화가 달려있네요. 아, 두 촉에 뿌리는 네가 달립니다. 뿌리는 네가 달리지만 한 촉에 한 대씩 신화가 예쁘게 잘 달려있네요. 아, 이렇게 달리기는 참 좋죠. 이렇게 달리면은 한쪽에 두 대가 달려버리면 안 되는데 한쪽당 한, 한 개씩 신화가 달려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아, 변이 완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건 어, 산반호 무늬도 좋지만 변이 너무 좋아요. 완전 플라스틱 같은 후육질입니다. 아, 종자도 아주 좋고요. 아, 말봉호 좀 비슷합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산반 호입니다. 두 쪽에 신한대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십육만 원입니다. 아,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아, 황산반인데요. 아주 멋진 황산반입니다. 아, 황산반 무늬 깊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정말 무늬 아주 좋네요. 황산반. 아, 한쪽이 신화인데 두, 두 쪽입니다. 신화 포함 두 쪽. 아, 자마돈짜리가 또 달려있네요. 이게 하얗게 달려있는 게 자마돈짜리고요. 아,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작도 아주 좋고요. 광엽입니다. 광엽에 아, 입엽성에 송입장 보니까 입엽으로 딱 서있네요. 아, 그 정도로 단단한 개체입니다. 아, 황산반 삼 번에 황산반입니다. 한, 황산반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또 자마 달려 있습니다. 아, 이 폭이 영 점 팔, 십이만 원입니다. 아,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삼 반 녹호고요. 삼 반 중투식으로 들어있네요. 이렇게 삼 반 녹호. 아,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무늬도 좋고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입엽성에 아, 배불떼기 변으로 아주 좋습니다. 변이 아주 좋아요. 아, 뿌리, 뿌리는 두 쪽에 자마 눈짜리 이렇게 있고요. 아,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여섯 가닥, 일곱 가, 일곱, 여덟 가닥 되고요. 아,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 뒷댄데도 이렇게 이렇게 오가가지고 아주 좋아요. 사 번에 아, 삼 번 넣고 두 쪽에 자마 눈짜리 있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십사만 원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삼홍이고요. 삼홍입니다. 삼홍 소후반에 삼홍, 소후반에 홍화가 피는 삼홍입니다. 신화도 아주 무늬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삼홍 한쪽에 신화 양쪽으로 두 대 달려 있습니다. 아, 뿌리는 아주 A급이고요. 삼홍.
아, 뿌리도 최상입니다. 그리고 자마 또 한 대 달려있네요. 아, 신화가 미처 다 크지도 않았는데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삼홍 종자 아주 좋습니다. 무늬도 아주 좋고요. 아, 이 신화가 올라오면 무늬 정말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지금 현재도 화려하게 지금 발색되고 있고요. 오 번에 삼홍입니다. 홍화 삼홍. 어, 한쪽에 신화 두 대고요. 그리고 자마 또 달려있네요. 이 폭이 영 점 칠, 십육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계백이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완전 광엽이고요. 광엽에 완전 후육질로 정말 멋진 종자. 아, 이런 복륜 하나 갖고 계시면 정말 좋죠. 꽃도 정말 좋고요. 꽃을 떠나서도 종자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광엽에 완전 후육질에 장단엽성입니다. 장단엽성에 아, 신화도 아주 통통하게 잘 달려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자마둔짜리 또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 육 번에 계백입니다. 계백 한쪽에 신화인데고요. 아, 이 폭이 일 점 영, 십만 원입니다. 아, 칠 번은 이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둥글둥글한 환엽인데요. 환엽. 지금 변으로서도 너무 멋진 종자인데, 아, 소심을 확인을 했답니다. 소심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아, 화통 한번 씌워보라 그러더라고요. 꽃대 달리면은. 아, 환엽의 소심입니다. 아, 세 촉에 신화한대고요. 그리고 자마 또 달, 자마가 아니고 뿌린 것 같습니다. 아, 뿌리는 최상입니다. 세 촉에 신화한데 정말 멋진 종자. 칠 번에 아, 환엽 세 촉에 신화 한 대인데요. 아, 소심이 피는 개체입니다. 소심 확인한 개체고요. 아, 다음 때 꽃대 달리면은 화통 한번 씌워보시기 바랍니다. 꼭 화통 한번 씌워보시라고 하더라고요. 아, 십 번에, 아, 칠 번에 환엽 세 촉에 신화한대고요. 소심 확인했던 개체고요. 잎폭이 영 점 구, 십삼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아, 서반이고요. 예쁜 서반입니다. 아, 송잎장까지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서반 한쪽, 한쪽에 자마 눈짜리 또 있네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 다섯 여섯 가닥 되고요. 여섯 가닥 이상 됩니다. 서반 종자 아주 좋습니다.
화려하게 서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변도 아주 좋습니다. 아, 팔 번에 서반 한 촉입니다. 이 폭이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아, 구 번도 기부 서반입니다. 기부 서반인데 지금 소멸이 많이 됐죠. 아, 신화 올라올 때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전면 산반으로 화려하게 올라온, 아, 전면 서반으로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인데, 아, 소멸, 성장하면서 소멸하고 끝에만 조금씩 남는 개체로요. 꽃반입니다. 아, 촉수도 세 촉에 신화가 두 대입니다. 신화 하얗게 뽀얗게 올라오죠. 뿌리는 아주 최상입니다. 아, 서반 무늬도 예쁘고요. 신화, 신화 조금 성장하면 서반 무늬 아주 하얗게 뽀얗게 아주 예쁩니다. 아, 서반 무늬도 예쁘고 꽃도 한번 기대해 보시고, 구 번에 서반 세 쪽에 신화 두 대고요. 이 폭이 영 점 칠, 오만 원입니다. 아, 십 번은 산반두화입니다. 산반두화인데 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산반 중투식으로 무늬 있죠. 이렇게 산반 중투로 이렇게 있습니다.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아, 종자는 아주 좋아요. 아, 옥산, 산반두화 옥산 아시죠? 옥산 못지않게 아주 좋은, 아, 산반두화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고요. 아, 입에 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두화. 아, 십 번에 산반두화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영 점 육, 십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